하다가 끊겼는데 거의 다 해서 그냥 동영상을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아까 그 소스에다가 식빵을 넣고 잘 이렇게 섞어주시면서 아까보다 더 노릇노릇하게 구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노릇노릇하게. 더워. 잘 섞이고 빵이 잘 섞이도록 하면서 으깨지는 않게 이런 식으로 계속 해주신 후에 그릇에다 잘 담아주시면 돼요. 네, 이렇게 접시에 담아줬고요.
참 이렇게 어지러 놓으면 어떡해.
이렇게 됐고요. 이제 한번 먹어볼게요.
아까 사과 주스랑 가져와서 먹어.
네.
이것도 엄마가 이거 뭐인가 남겨놓고 와서 이것도 먹어라 야.
얘는 좀 굳어야 좀 해가지고 딱딱해지면서 맛있죠.
안 고픈가.
맛있다는데 못 알아들을 수도 있는데 그냥 부탁드립니다. 근데 이거 바삭바삭하지 않지만
아유, 이거 쪘다.
그래도 되게 맛있어요. 한번 해보시는 걸 강추드립니다.